자, 여러분들 책의 육십사 페이지에 있죠. 자, 아까 제가 로그 함수 잠깐 설명드리면서 말씀드렸는데 이거 바로 나와야 돼요. 이 두 그래프는 교점이 있어, 없어? 없어. 없다는 거 바로 알아야 되고, 자, 얘만 봤을 때 y는 로그 이의 사 더하기 로그 이의 x죠. 로그 이의 사면 이지. 그럼 로그 이의 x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지. 어느 점을 잡더라도 이 간격은 얼마로 일정? 이로 일정하다는 얘기예요. 그 간격을 뭐 잘 안 보이는 색깔로 이, 이 그림상 좀 틀려 보입니다. 다 같다는 얘기죠. 이걸 바로 알아차리셔야 여러분들 문제 푸는데 아주 수월한 거고, 이 길이 이란 얘기예요. 맞죠? 이임을 바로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삼각형 에이비씨가 정삼각형이라고 했습니다. 정삼각형이면 여러분들한테 강력한 힌트 두 개 주는 거야. 모든 변의 길이도 같고 모든 각도 특수각이죠. 그러니까 그때그때 여러분들이 이용하실 수 있는 게 두 개입니다. 변의 길이가 같음을 이용할 수도 있고 각도 죄다 특수각이 나와요. 자, 이 삼각형이 정삼각형이래. 자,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B의 좌표는 P, Q이다 라고 했습니다. 마지막에 이제 이 문제의 기준점이 나오는데 A, B, C 중에 기준점을 어디로 잡아야 돼, 그럼? B로 잡아야 됩니다. 그죠? B로 잡아야 돼요. 여기. 자, B를 기준으로 할 텐데 B를 기준으로 하면 좌표가 P, Q다 라고 했으니까 제가 X좌표를 P라고 할게. 근데 미지수를 두 개를 쓸 이유가 없죠. 어, 당연히 최소의 미지수를 표현해야 되니까 Y좌표는 자, 이게 이거니까 여기다 P 집어넣으면 로그 이의 P 플러스 이죠. 자, 이게 B점이고. 자, 여기까지 됩니까? 이제 다른 점들을 표현하면 되잖아. 다른 점들을. 다른 점들을 표현하면 되는데 A로 표현해도 되고 P로 표현해도 됩니다. 근데 이게 정삼각형이란 힌트가 주어졌으니 X축에 평행하게 이렇게 보조선 그리면 이 길이 얼마? 루트 삼이겠지. 아, 당연히 루트 삼입니다. 얘는 이의 절반이니까 일이 되겠죠. 마, 맞아요. 나는 관계식 하나만 얻어내면 P값 구할 수 있어요. 저는 그럼 기준점을 B랑 A로 잡아볼게. A.
자, A점의 x좌표는 얼마지 그럼? 여기 x좌표를 p라고 했으면 루트 삼만큼 진행한 점이죠. P 플러스 루트 삼입니다. 그럼 당연히 y좌표는 로그 이에 p 플러스 루트 삼 플러스 이가 되겠지. 네, 맞습니까? 자, 이 점의 x좌표를 p라고 했을 때 여기는 p 플러스 루트 삼이고 각각의 y좌표 구했습니다. 그럼 관계식을 구해내야 되는데 내가 이게 정삼각형이기 때문에 요것도 일이라는 거 알 수 있죠, 지금. 요게 일이라는 얘기는 y좌표의 차가 일이라는 얘기지. 맞습니까? 얘에서 얘를 뺀 게 일 나오면 되죠. 자, 얘에서 얘 빼볼게. 자, 그럼 얘에서 얘를 빼는 순간 이는 날아가고, 자, 이렇게 되겠죠. 이게 일 나오면 되지. 이게 일이니까 요 안에 진수 자리에 있는 애가 이 나오면 되죠. 자, 그러면 p는 루트 삼 나올 겁니다. 그죠? 어. 자, p가 루트 삼이면 음, 또 뭐 구해야 되니? P, Q. 자, 그러면 p제곱 곱하기 이의 q제곱을 물어봤는데 p는 지금 루트 삼이니까 루트 삼의 제곱이면 삼이죠. 여기서 q는 y좌표니까 어, 여기다 지금 p를 집어넣은 거 어디 갔니? 로그 이의 사 피지? 맞습니까? 자, 그럼 두 밑이 같으니까 사 피 그대로 내려 쓰시면 되고 p는 루트 삼이라고 구했으니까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십이 루트 삼 나오죠. 네, 됐습니까? 계산 뭐 다 잘 하시.